오케이. 인생을 살면 말도 안 되는 일도 많지만.
준비한 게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은 이제 컨설팅 에피소드를 이제 알려드릴 건데, 오늘은 좀 대단한 회원분을 이제 자소서를 이제 공개를 하게 될 건데, 자소서 근데 되게 많이 요즘에 어려워하시고 많은 분들도 많이 문의를 해주고 계세요.
오늘 준비한 거는 저희가
삼성전자.
삼성전자의 합격 자소서를 공개할 거예요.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 회원은 어떤 회원인가요?
일단은 제 회원입니다.
네, 최코치님 회원인데,
<laughs> 제 회원인데, 이분은 나이가 아까 30쯤에 있던데, 30에 가까운 나이이고, 그 다음에 스펙 같은 경우도
네, 그렇죠. 네.
수원대나 또는 인천대 중에 하나예요. 네.
경기권에 있는 대학 중에 하나예요.
네. 수원대나 인천대 중에 하나예요. 네. 남자분이고, 경제학과고 학점은 이제 3점 중반대고, 네.
네.
근데 이형 같은 경우는 사실 간부 출신이에요. 근데
사회 경험이 근데 많이 있던가요?
사회 경험도
네.
간부 출신이긴 한데 백화점에서 아르바이트 일주일, 네.
네. 네.
백화점에서 아르바이트 일주일이고 물류 아르바이트 3일만 있어요.
근데 삼성전자 무슨 직무에 이제 지원을 한 건가요?
근데 사실 이 회원이 아직 최종 면접을 내일 봐요. 내일 보기 때문에 직무를 사실 공개하기는 좀 그래요.
내일인가요? 되게 떨리겠네요. 아, 그래요?
왜냐면 이 회원을 저희가 제 회원이기 때문에 보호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네. 웃기죠, 일주일. 사회 경험이 이래요. 네. 근데 이제 공군 간부 출신이고 똑같이 근데 중위까지 전역을 한 거고, 직무는 좀 말씀드리면 이건 알아서 뭐 편집해주겠죠.
삐처리로.
네. 내일 아마 새벽 6시까지 가서 이제 면접을 아침부터 본다고 하더라고요.
와우.
네. 아무튼 이 회원의 자소서인데 뭐 보시죠, 일단 긴 말 필요 없이. 근데 군생활 경험을 어떻게 어필했는지를 보시면 돼요. 이거 항목이
성장관, 사회 경험.
네, 사회 경험인데,
저희가 이제 사회 경험 부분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근데 꼭 군대 경험이라고 있으니까 저렇게 합격을 했겠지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쓰셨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소스를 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할 건지 그 폼을 봐주세요, 폼.
그리고 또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아마 합격 자소서를 처음 보신 분들도 있고 아마 보셨더라도 뭐 일부 결제를 해야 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들에서 봤을 텐데 그걸 믿지 마세요.
이거는 진짜 저희가
그 서점에 보면 전 좀 어이없던 게 합격자소서가 있더라고요.
있어요, 그런 게? 아, 진짜요?
네. 그러니까 서점에서 저도 이제 가끔 서점에서 합격자소서 보는데 딱 보면 어이없을 때가 많아요. 이거 보세요. 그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라든지 위땡땡도 있고 스펙땡도 있고 그런 데서 합격 자소서로 올라오는데 저희가 하는 자소서랑 어떻게 퀄리티가 다른지.
위땡땡, 쉬땡땡들. 네. 전 솔직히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 저희 자소서 같은 경우는 보면 다 수치화가 돼 있어요.
네.
숫자라든지 뭐
네.
숫자 보세요.
그리고 문장이 되게 간결해요. 진짜 보시면.
이거 보세요. 이거.
네.
그러니까 실제로 검열의 어떤 뭐 미흡한 점을 보완해서
실제로 시간을 단축했다는 거를,
네, 방호 준비 시간을 30분에서 10분까지 단축시켰다.
네.
이런 것들.
어떻게 보면 되게 진짜 그 인사 담당자가 보기에는 되게 읽기 편한 자소서라고 느끼겠죠, 코치님?
그죠? 네.
그리고 한번 첫 줄을 두괄식으로 작성을 해가지고 읽기 쉽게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하나의 문장으로 이어진 것처럼 자연스럽게 좀 매끄럽게 지금 표현이 돼 있거든요.
그죠?
네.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도 어쨌든 간에 비즈니스 문서기 때문에 수치화를 통해서 작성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올해 초 삼성 쪽 임원 담당자분께서 인터뷰를 하신 기사를 봤는데 거기서 나온 게 뭐냐면 올해 삼성 채용의 핵심은 지원자들이 본인의 경험이나 성과를 수치화, 숫자를 통해서 나타낼 수 있느냐 없느냐가 당락을 좌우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성은 이미 아는 거예요. 자소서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러니까 저희가 교육한 회원도 이렇게 저스펙이지만 서류 통과를 해서 이제 면접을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아시겠죠?
근데 저 자소서 폼이 그 공공기관이나 요즘에 NCS를 사용하고 있는 그 기본적인 폼이에요. 사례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결책, 그리고 기여했죠.
그리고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 4단계 공식이라고 해서 강조했는데 그거 같은 거는 대놓고 NCS예요, 여러분들.
네.
아까 뭐 걱정된다 이런 식으로 하셨는데 NCS 자소서 작성하는 방법이 저희가 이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4단계 공식이니까 꼭 다시 한번 돌려보시고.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좀 저희가 추가적으로 삼성에 대한 정보라든지 이제 대기업은 공채가 끝났다라고 저희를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아직도 이어지고 있다는 거를 저희가 이제 신문을 스크랩을 해서 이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좀 이제 정보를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뉴스를 보면서 오늘 이제 스크랩 했었던 자료를 이제 띄워드릴 테니까, 네, 지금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나 계열사 세메스 설비 기술, 그리고 설계 개발하고 소프트웨어 쪽이라든지 영업 마케팅, 그리고 경영 지원 다섯 분야에서 지금 삼성에서는 계속 채용을 하고 있어요.
아니 뭐 읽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삼성전자 서비스는 11월 6일날 마감이고, 네, 하나손해보험도 11월 7일까지, 그리고 경동나비에는 11월 10일까지 아직 많이 남아있고, 건강보호 심사평가원에서도 11월 10일, 그리고 한국소비자원 11월 7일, 그리고 유니클로, 여러분들이 자주 즐겨 입으시고 많이 찾아주시는 SPA 브랜드 유니클로도 11월 6일까지 매장하고 본사가 따로따로 요즘 이번에는 채용을 하더라고요.
6일. 아직 3일 남았어요. 7일. 11월 10일. <laughs> 잘 즐겨주네. 그죠? 매장, 네.
네.
이랑 본사랑 같이 하고 있어서 매장 관리하는 직무랑.
네, 매장 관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장 관리 쪽으로 이제 지원을 하시고,
저는 사실 매장 관리보다는 유니클로 본사를 추천합니다. 네.
왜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일단 매장 관리 쪽 직무 같은 경우는, 네, 점장으로 사실 들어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점장 채용?
특히 대졸분들은. 가끔 이제 매장 관리 쪽으로 들어가신 분이 있는데, 고생을 엄청 하십니다, 사실. 네.
근데 옷 개는 데는 마스터가 될 것 같아요, 왠지.
네.
옷 한 30벌 개는데 한 10분밖에 안 걸릴 것 같은 약간 그런 뜻?
그러니까 대졸분들은 확실하게 이제 유니클로 본사의 점장을 지원하셔서 일을 하시는 게 낫다라는 거. 사실 그 커리어상 트랙이 사실 좀 달라요, 보면. 내부에서도. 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로레알 코리아에서 인턴을 11월 6일까지 하고 있으니까 3일 정도 남았는데 저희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3일 전에는 지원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이유가 뭔가요, 코치님?
3일 전에.
네, 3일 전에 지원을 해야 되는 이유.
일단 마감에 3일 전에 지원한 이유는 그 취업이라는 건 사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중요한데, 그죠?
네. 네.
근데 일반, 예를 들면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보면 3일 전에 지원한 사람이랑 3분 전에 지원한 사람 누가 더 좋을까요?
3일 전에 지원한 사람이 아무래도 준비성, 우리 회사를 계속 공고를 지켜보고 좀 빨리 지원을 했구나, 준비된 사람이구나라고 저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3분 전에 지원한 사람들은 그리고 막 급하게 지원을 하다 보니까 막 또 오타도 있고 그리고 막 회사 이름도 또 틀리게 되고 그리고 폼 같은 것도 살펴볼 시간이 없이 제출했다는 느낌이 더 강하기 때문에 만약에 3분 전에 제출했는데 완벽하다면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 뭐 오타라든지 이런 게 하나 있으면 진짜 엄청난 큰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실제로 서버가 다운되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요즘에 대기업 같은 경우는 지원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좀 많이 서버가 다운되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미리 3일 전에 지원을 하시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시겠죠?
네. 근무.
일단은, 예, 제가 방금 제 회원의 <laughs> 삼성 전자 영업 마케팅에 지원했던 합격 자소서, 서류 통과 자소서 보여드렸고요.
네. 다음으로는 뭐 취준생.